안녕하십니까. 생따비전메이커 김일교수입니다. 어, 멘탈의연금술 습관 챌린지 오십일 일차 오늘 또 진행을 해봅니다. 오늘 나눌 이야기는요, 인생의 전환점을 만드는 방법. 인생의 전환점을 만드는 방법은 어, 어떤 이야기일까요? 미국의 어, 래퍼의 래퍼 오십의 이야기를 가지고 이렇게 한번 정리된 내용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나눌 이야기, 인생의 전환점을 만드는 방법. 첫 번째는요, 모든 부정적인 것을 긍정적이다라는 것이에요. 어, 이 이야기가 무슨 얘기냐면요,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주변에 있는 부정적인 것 때문에 일을 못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 생각을 자, 자꾸 조그만 거 일 퍼센트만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요? 그것이 부정이 긍정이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부정적인 것, 생각만, 생각의 각도만 딱 일 도만 전환해도 그것이 긍정으로 바뀐다는 거 생각하시고 한번 여러분들의 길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나쁜 것은 좋은 것을 만드는 훌륭한 재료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항상 좋기만 할 때 우리가 바뀝니까? 우리의 인생을 개선하려고 노력을 하나요? 그런데 나에게 다가오는 그 나쁜 일들, 그런 것들 때문에 나를 바꾸려고 노력을 하죠. 그래서 이런 나쁜 것이 좋은 것을 만드는 훌륭한 재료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자신에게 질문하고 행동하는 것이에요. 결국 앞에서 이야기했던 두 가지, 이런 부정적인 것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어, 나쁜 것은 좋은 것을 만드는 재료라고 하는 이야기들은 <clears throat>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하면 나에게 좋은 것으로 바꿀 수 있을까? 무엇을 하면 이 상황들을 바꾸어 갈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질문에서 나온 답을 가지고 뭐를 해요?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내 인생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전환점을 만드는 방법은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환경, 놓여진 그런 여건들을 그거에 대해서, 어, 힘들어하고, 어, 그거를 피해가려고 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 부정하려고 하지 말고요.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그것을 어떻게 바꾸어가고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라는 관점에서 자신을 돌아보게 되면 인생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날 화이팅 하시고요. 멋지게 이루어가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가 늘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